네, 저희 그 이천십사 년 그 용산에서 있었던 반 고흐 십 년의 기록전을 필두로 저희가 이번에 진행하는 세 번째 반 고흐전입니다. 그 미디어 아트는 오감 만족을 해야 되는데 이번에 어, 시각이라든가 청각, 촉각 모두 만족시키는 도전에서 아, 전 세계에 내놔도 손색이 없다고 자부하고 있습니다. 아, 앞으로도 좀 더 새로운 기획과 새로운 컨텐츠로 여러분들께 다가갈 것을 약속드리며 아, 더욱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더 많은 분들에게 아, 이 훌륭한 전시회를 알려드리는 게 목적이고요. 이번 반 고흐 인사이드 역시 한국에 계신 많은 분들과 그리고 또 동시에 전 세계에 있는 많은 분들이 반 고흐라는 인물에 대해서 기술적으로 그리고 또 어, 미학적으로 좀 더 가깝고 친숙하게 될 수 있는 계기가 된다면 어, 저 역시도 저에게 굉장히 큰 의미가 있는 어, 그런 자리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많은 홍보와 그리고 또 지속적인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